참 기쁘게 생각하는 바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동이 지로이가니 내가지 당참에 먹으려느냐. 아니.
남이 볼 때는 하찮고 어리석은 것 같지만은.
이렇게 모시게 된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고 또 감사드립니다. 출판기념회를 사실 안 하려고 여러 번 노력을 고민을 해봤는데 어떻게 제 생각과 제 뜻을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출판기념회를 하게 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행정관료 중에서 정말 다양한 경험을 갖춘 분이었습니다. 작은 단위에서부터 큰 단위까지, 지방에서 중앙정부까지, 또 그리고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면서 컨트롤 타워에 대한 그런 경험도 갖췄고, 또 특이하게도 행자부에 있다가 고위공직자 문호 개방할 때 응모를 해가지고 문광부로 문화 전문가로 이렇게 영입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구구절절 주옥 같은 금과 옥조 같은 저술을 펴내신 이병훈 박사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고 감사함을 말씀드리면서 이병훈 박사의 앞날에 영광과 성취와 보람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어떻든 문화가 우리 광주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먹거리가 되고 또 앞으로 우리 후손들의 살 길이다 하는 그 말씀 잘 들었습니다. 꼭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 전문가 이병훈 선생의 이 문화가 밥이다. 앞으로 광주가 나아갈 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공백이라는 책을 보니까 2018년부터 우리나라 인구가 절벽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인구가 급격히 감소한다는 겁니다. 광주는 146만의 인구죠. 이게 6대 광역시 중에서 5위입니다. 제가 문화가 밥이 되는 것을 몇 가지 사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바타라는 영화가 이 영화 한 편에 3조를 벌었어요. 3조. 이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2조 6천억을 번 겁니다. 저 서커스 공연을 통해서, 태양의 서커스라는 공연을 통해서 1조 원을 벌어들여요. 광주가 키워야 할 그 밥에 해당되는 그 문화, 그걸 뭘로 할 것이냐. 제일 큰 것은 광주가 가지고 있는 랜드마크는 첫째는 무등산이고 둘째는 아시아문화전당입니다. 재생을 해야 될 가장 아름다운 공간은 역으로 보면 동구입니다. 광주 역사가 살아있는 곳은 냉철하게 말하면 광주 동구하고 남구 양림동 일대입니다. 여기가 광주예요. 그리고 여기는 잘 옛것을 잘 살려서 옛것을 잘 디자인하고 리모델링해서 잘 만들어 놓으면은 가장 광주다운 곳이 되고, 외국 사람들이 오면은 다른 데 가서 구경할 데 없습니다. 동구하고 양림동 이쪽 지역에 와서 구경하게 되죠. 이게 재생의 본질입니다. 재생은 주민이 살기 편한 것이 첫째고, 두 번째 관광객이 몰려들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아시아문화전당에 추가로 관광객이 매년 500만, 무등산과 합쳐서 500만이 와서 며칠을 쉬었다 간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와서 구경하고 밥 먹고 술 마시고 잠자고 쇼핑하고, 어찌 일반 생활이 문화와 관계가 없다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모든 게 문화와 연결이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가 밥입니다.
생동감 넘치는 현장 뉴스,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방송, 뉴스그룹 NGTV.